가정에서도 또 참여하신 분들 약 팔십여 분 계시는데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아, 여러분 집에 이런 도자기가 있나요? 음, 뭐 크든 작든 아, 아, 도공이 도자기를 만들 때에는 아, 머릿속으로 다 계산을 하는 거죠. 아, 내가 이런 도자기를 만들어야 되겠다. 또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놓고 또 이렇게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지요. 그래서 큰 도자기를 만들어야 되겠다. 혹은 작은 것을 만들어야 되겠다. 거기는 어떤 그림을 놓고 이 도자기는 어디에다 써야지. 머릿속에 다 계산을 하고 도자기를 만듭니다. 아, 도자기가 이제 불에서 구워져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이 도공이 생각했던 대로 그 그릇을 쓰면 그 도자기, 그, 어, 도자기는 아, 사명을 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도공이 머릿속으로 계산한 것과 아, 나와서 이 그릇이 다른 모양으로 쓰이게 되면은 그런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런 도자기가 말하기를, 왜 주인이 내 맘대로 합니까? 나는 내 맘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이 그릇은 쓸모없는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아, 어제 예레미야를 하나님께서 택하실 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가 태어나기도 전부터 예레미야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으셨다. 그리고 태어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쓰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명을 잘 깨닫고 이 예레미야가 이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왜 나를 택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이미 나에 대한 계획이 창세전부터 있으셨다는 거죠. 에베소서 일 장 말씀에 보면 내가 너를 창세 전에 너를 택하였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에 대한 계획을 다 세우시고 부모의 몸을 통해서 우리가 태어나게 하셨어요. 우리 속에는 하나님의 계획인 사명이 다 있으세요. 그런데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말씀 듣고 기도하면서 아, 나는 이런 사명을 가지고 있구나, 하나님의 나에게 대한 이런 계획이 있으시구나를 깨달은 사람은 감사하지요. 아, 내가 이 일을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평생 그 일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델이 되시는 분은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에 다 이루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을 다 이루었다. 그 뜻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을 잘 깨달으시고 그 사명을 가지고 열심히 달려가심으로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셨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위한 성물 곧 그의 소산 중 첫 열매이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첫 열매처럼 사랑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많은 은혜도 주시고 축복도 주셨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찌 했다는 것입니까? 이 절에 보면 가서 아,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예, 하나님께서 이렇게 택해 주셨다는 거죠. 또 칠 절에 보면은 기름진 땅으로 인도해 주셨다. 또 이십일 절에도 보면은 참 종자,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사랑하셨다는 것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칠 절에 보면 내가 너희를 기름진 땅에서 인도하여 그것의 열매와 그것의 아름다운 것을 먹게 하였거늘 너희가 이리로 들어와서는 내 땅을 더럽히고 내 기업을 역겨운 것으로 만들었다. 하나님은 그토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축복해 주시는데 하나님의 땅을 더럽혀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역겹게 만들어버렸다. 뭔가 심상치 않잖아요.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또 팔 절에 보면 제사장들은 하나님께서 어디 계시냐, 또 율법을 다루는 율법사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며 관리들도 나에게 반역하며 선지자들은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무익한 것을 따랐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의 제사장도 선지자도 왕도 율법사들도 온통 다 하나님을 배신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실까 하는 거죠. 그토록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축복해 주신 백성들인데 십삼 절에 보면은 두 가지 악을 행했다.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예, 생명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을 버렸다. 두 번째는 스스로 웅덩이를 팠는데 물을 가두지 못하는 터진 웅덩이를 만들었다.
예, 하나님의 큰 은혜와 큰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배신하는 것, 우상 숭배하고 떠나고 죄짓고 타락하고, 또 웅덩이를 팠는데 샘물을 가두지 못하는 터진 웅덩이를 만들었다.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주셨는데 웅덩이가 터졌어요. 그럼 은혜를 모아둘 수가 없는 거죠. 깨진 독에 물 붓기, 그런 말이 있잖아요. 예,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들어주시고 생각만 해도 들어주시고 생각지 않아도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주셨어요. 이것을 깨닫느냐 깨닫지 못하느냐의 문제지요. 크든 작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은 늘 기뻐하고 감사하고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 아멘 하는 것이죠. 네. 그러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받은 것은 터진 웅덩이, 하나님의 은혜는 다 쏟아버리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그리고 뭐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어디 계십니까? 지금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 불평하고 원망하는 거지요. 사람들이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막 원망하고 불평 속에서 살아가요. 왜? 하나님의 은혜를 다 쏟아버렸기 때문에. 터진 웅덩이에요. 깨진 독에 물을 붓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남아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없는 것만 가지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는 위에서 내려주시는 축복이 있고, 하나는 새어나가지 않도록 막아주시는 축복이 있다. 하나님께서 문을 열고 부어주시는 하늘의 신령한 축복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막아주셔야 돼요. 새어나가지 않도록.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속에 차곡차곡 쌓여져 있어서 생각날 때마다 아, 이게 하나님의 은혜지, 아, 이것도 하나님의 축복이지, 내가 늘 감사해야지, 채워져 있어야, 하나님의 은혜가 내 속에 채워져 있어야 늘 감사하고 찬송하고 예배하고 봉사하고 아멘하고 충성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잘못 가고 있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구 절에 그러므로 내가 다시 싸우고 너희 자손들과도 싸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우상숭배하는 그들, 그들과 하나님께서 싸우시겠다. 너희 자손들과도 싸우시겠다. 이런 무섭잖아요. 하나님을 떠나면 그와 그 자손들에게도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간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 계명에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면 자여손 삼, 사 대까지 그 죄의 값을 묻겠다. 예, 우리의 자녀들이 있어요. 부모님에게 큰 기쁨이 뭐예요? 자녀들이 잘 되는 거죠. 예, 하나님을 잘 믿고 세상 사람들에게도 인정받고 자녀들이 잘 되는 게 부모님에게 있어서 가장 큰 기쁨이잖아요. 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자녀들과 싸우시겠다. 하나님의 심판이죠. 십구 절 말씀에 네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네 반역이 너를 책망할 것이라. 예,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네가 저지른 그 너의 악, 너의 죄가 너를 징계한다. 너를 책망할 것이다. 사람이 죄를 지으면 아, 죄책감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죄를 지으면 다른 사람은 모를지 모르겠지만은 자기는 알잖아요. 자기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죄책감. 그는 하나님께서 회개하도록 주시는 사인이에요. 죄책감이 있다는 얘기는. 그런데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 회개치 않으면 그 지은 죄가 있으면 사탄이 냄새를 맡고 와요. 죄의 냄새를 맡고 우리 속으로 들어와서 우리를 더 큰 죄를 짓게 만들어요. 성경을 보면 또 사람들의 간증을 들어보면 사탄 마귀가 들어오면 더 나쁜 죄를 짓게 만들고 결국은 그 인생을 망하게 만들어요. 그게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 말씀에도 보면 그러나 너는 말하기를 나는 무죄하니 그의 진노가 참으로 내게서 떠났다 하거니와 보라, 네 말이 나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 하였으므로 내가 너를 심판하리라. 내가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하나님, 내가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자기가 죄, 죄를 저질러 놓고도 다 잊어버리는 것이죠. 예, 죄 없다, 스스로 죄 없다 하면 더 큰 죄를 짓는다. 예, 하나님께서 그를 심판하시겠다 말씀을 하십니다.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 포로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다잖아요. 칠십 년 동안 종살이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무슨 결단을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이렇게 축복해 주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요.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일 절 말씀에 다시 한번 돌아가서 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들으셔야 됩니다. 계속 주시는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 강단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또 유튜브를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또 뭐 텔레비전, 기독교 방송 텔레비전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성경 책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하나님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계속 말씀하고 계세요. 그 말씀을 늘 우리가 사모해야지요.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는 것처럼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함이니이다. 예, 갈급해. 예, 목이, 목, 목이 엄청 말라요. 그러면 물을 찾잖아요. 물, 물, 물 좀 주세요. 여러분, 심령 속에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그 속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수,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사 절 말씀에도 보면 야곱의 집과 이스라엘의 집 모든 족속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예, 우리가 빗나가지 않으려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엉뚱한 곳으로 나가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들어야 돼요. 믿음은 어디에서 난다고요? 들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듣다 보면 믿음이 생기고 확신이 들어오고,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시는구나. 내가 구하면 하나님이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셔서 이 세상을 이겨 나가게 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체득하는 것이지요. 몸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관념 속에서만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우리 몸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이 있어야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은사도 주시잖아요. 방언의 은사도 그중 하나예요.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시는구나.
여러분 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십삼 절 말씀에 하나님을 버린 것, 터진 웅덩이를 만든 것, 이것을 깨닫고 빨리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면 다시 용서해 주셔요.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지워버리시겠다, 날려버리시겠다. 회개하면. 그럼 뭘 회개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께서 우리들 마음속에 생각나게 하세요. 내가 잘못한 것, 죄 지은 것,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 생각나게 하세요. 그것을 회개하는 것입니다. 생각이 나야 회개를 하지요. 오늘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삼아 주시고 본래 하나님의 택하셨던 그 선민에게 주시고자 하는 은혜를 다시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아, 도자기로 시작을 해서 도자기로 끝냅니다. 여러분 집안에 크든 작든 어떤 도자기가 있다면 볼 때마다 잘 닦아놓고 잘 보관을 하고 애지중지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렇게 사랑하시듯 하나님 여러분을 애지중지하시고 여러분을 쓰다듬고 또 사랑으로 인정해 주시고 또 축복해 주시고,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지요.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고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거룩한 백성 삼아 주시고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은혜도 주시고 성령 충만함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평생토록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어느 날 하나님 부르실 때에 다 이루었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명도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또 우리의 몸도 건강하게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몸으로 충성하라 하셨으니 아버지 하나님, 몸이 약한 이들, 또 병과 싸우는 이들 하나님 어루만져 주시고 성령의 치유의 기름을 부어주시옵시고 깨끗하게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허왕순 장로님 지금도 새벽 기도 시간에 들어와 계시는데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치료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더러운 세포들, 암세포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또 암과 싸우고 있는 우리 성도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치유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깨끗이 낫고 회복되고 몸으로 충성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터전인 직장, 사업장 위에도 하나님 은혜의 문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물질이 부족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복된 아침을 주셨습니다. 기도하는 제목 제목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천사들을 보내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 이름 부르며 기도할 때 하늘문을 열어 주옵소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도 축복해 주옵시고, 또 수능 시험을 앞두고 있는 아이들에게 지혜와 건강을 덧입혀 주셔서 마지막 시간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나라 지켜주셔서 북한과 긴장 상태에 있습니다. 어려운 일들 생기지 아니하도록 막아주시옵시고, 주님 저 북한의 잘못된 판단들을 꺾어주시옵시고, 주님 앞에 무릎을 꿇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 이 민족 지금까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남한 북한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으로 통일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전 세계 민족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 붙잡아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아침에도 주 앞에 엎드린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예물 드리는 손길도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